오늘부터 살펴볼 미가서에 대한 역사적 배경을 먼저 살펴보고자 합니다. 미가는 선지자입니다. 구약 성경에서 이사야서부터 말라기서까지를 선지서라고 이야기합니다. 선지자는 하나님의 메시지를 선포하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는 어느 시대, 어떤 상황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었는지 살펴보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는 각각 여로보암 이 세와 웃시야의 통치 시대의 최고의 절정기를 누립니다. 그것은 당시 팔레스타인 동북방에서 일어난 신흥 강대국 앗수르의 등장으로 서로 국경을 접한 채 남북 이스라엘을 끊임없이 괴롭히던 다메섹의 아람 군대가 물러가고 팔레스타인 지역은 일시적으로 전쟁이 없는 평화의 시대를 맞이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러한 평화의 시대도 잠깐뿐이었습니다. 미가 선지자가 사역을 시작하던 주전 칠백삼십오 년 무렵 앗수르는 디글랏 빌레셀 삼 세가 왕이 되면서부터 본격적으로 남진 정책을 펴기 시작하였으며 남북 이스라엘은 앗수르의 위협으로 인해 크게 불안에 떨어야 했습니다. 불행하게도 앗수르의 남진에 대한 불안은 단순한 우려로 그치지 않았습니다. 이미 앗수르는 근동 지역 전체를 질풍노도처럼 휩쓸며 잔혹하기로 유명했던 군사력과 기만과 책략을 앞세운 외교술로 인류 역사상 최초의 제국을 세워나갔습니다. 그리하여 미가의 사역기간 중에 북이스라엘은 앗수르에 의하여 완전히 멸망하였고 남유다도 겨우 멸망은 면하였지만 남유다 전역이 초토화되는 침략을 수차례나 당하였습니다. 이러한 와중에도 남북 이스라엘 선민사회는 모두 다 하나님을 떠나 끝없이 추락하여 그저 형식적 신앙만을 갖고 있거나 가나안 본토민들이 갖고 있던 기존의 여러 우상들은 물론 새로이 관계를 맺은 여러 나라들의 우상들까지 들여다가 제각각 자기의 기호에 맞는 대로 버젓이 숭배하였습니다. 한마디로 남북 이스라엘의 영적 종교적 타락은 지역과 계층의 구분 없이 전 사회에 만연되어 선민으로서의 정체성은 땅에 떨어져 버렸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정의와 도덕이 내팽개쳐지고 양심이 마비되는 것은 오히려 당연한 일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미가서는 이 정치적 군사적 위기 앞에 서 있는 남유다 백성들의 질문에 답을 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들은 위기 앞에 서 있었습니다. 앗수르가 물밀듯이 들어와 북이스라엘을 넘어 남유다까지 위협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 위기가 도대체 어디로부터 비롯된 것인가? 하나님의 백성이라 자부하는 유다 백성들이 질문을 던지고 있을 때 미가 선지자는 과감하게 그들에게 대답합니다. 이것은 바로 너희들의 죄 때문이다. 오 절 말씀입니다. 이는 다 야곱의 허물로 말미암음이요 이스라엘 족속의 죄로 말미암음이라. 야곱의 허물이 무엇이냐? 사마리아가 아니냐? 유다의 산당이 무엇이냐? 예루살렘이 아니냐? 아멘. 이 모든 위기 상황은 너희들의 죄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미가 선지자의 충격적인 선포를 보게 됩니다. 북이스라엘의 사마리아는 그렇다 칠 수 있습니다.
북이스라엘은 초대왕인 여로보암 때부터 금송아지를 만들어 숭배하고 있었습니다. 사마리아는 그야말로 이스라엘의 허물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유다의 산당이 예루살렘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예루살렘이 어떤 곳입니까? 하나님이 머무시는 곳입니다. 하나님의 눈가기가 있는 곳입니다. 하나님을 모시고 하나님만 예배해야 하는 곳입니다. 그런데 그곳이 우상들을 섬기는 산당이 되고 말았습니다. 남유다 백성들이 곳곳마다 산당을 세워 우상을 숭배하던 것도 모자라 예루살렘 성전에까지 우상들을 들여와 버젓이 숭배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면서도 자신들은 하나님의 선민이다. 우리는 결코 망하지 않는다. 그래도 하, 우리는 하나님도 예배하고 있지 않느냐 이렇게 뻐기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것을 참아볼 수 없었던 하나님께서는 미가 선지자를 통해 분명하게 경고하고 계신 것입니다. 이제 우리가 질문을 해야 합니다. 남유다가 다시 회복될 수 있는 방법은 무엇입니까? 이 위기 상황을 벗어나 안전함으로 나아가는 길은 무엇입니까? 이 절 말씀에 그 답이 나와 있습니다. 백성들아, 너희는 다 들을지어다. 땅과 거기에 있는 모든 것들아, 자세히 들을지어다. 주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대하여 증언하시되 곧 주께서 성전에서 그리하실 것이니라. 아멘. 하나님의 백성들은 들어야 합니다. 무엇을 들어야 합니까? 하나님의 살아있는 말씀을 들어야 합니다. 그래야 살 수 있습니다. 다시 회복의 길로 들어설 수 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 가지 위기 상황들이 우리에게 펼쳐져 있습니다. 세계적으로, 국가적으로, 정치적으로, 경제적으로, 사회 문화적으로 우리는 혼란과 어려움에 당면해 있습니다. 개인적으로도 우리는 쉽지 않은 믿음의 걸음을 걸어가고 있습니다. 고난과 시련이 있습니다. 선한 싸움이 있습니다. 어제 말씀을 나눈 것처럼 믿음의 자리를 지켜야 하는 처절한 영적 전쟁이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모든 고비를 넘길 수 있는 방법, 이 모든 상황 속에서도 승리할 수 있는 비결, 우리가 이 모든 문제를 돌파해 나갈 수 있는 길은 오직 하나님의 살아있는 말씀을 듣는 것밖에 없습니다. 하나님께 나아가십시오. 그 말씀에 귀를 기울이십시오. 하나님의 백성들은 들어야 합니다. 그리고 자신들의 잘못을 돌아보며 하나님께 회개해야 합니다. 우리도 들어야 합니다. 말씀의 빛 가운데 나아가야 합니다. 우리가 살 수 있는 유일한 길, 살아있는 말씀을 붙잡으십시오. 말씀 앞에 서십시오. 말씀을 듣고 말씀대로 살아 하나님 앞에서 생명의 길로 걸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위기입니다. 그러나 괜찮습니다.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해 다시 나의 믿음의 삶을 바로잡고 똑바로 이 길을 걸어 위기를 돌파하고 담대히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축원합니다. 오늘 하루도 승리하세요.